안녕하세요. 네, 몸신안승재입니다. 음, 오늘 십일월 팔일 아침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더니 지금까지도 좀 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지침 봉사단 사무실에서 오전 교육 또 저녁 교육을 시작하는 첫날인데요. 음, 오늘 비가 와서 <laughs> 그런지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지 못하셨는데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지난번 영상 올렸었는데 그 영상 아래 댓글에 인대가 조금 불편해서 엠알아이를 찍으셔야 된다는 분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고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또 궁금한 것 있으면 실시간 채팅창에다가 게시글을 남겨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시작해 볼까요? 네, 준비되셨죠? 네, 서암뜸 그리고 또 서암봉 이런 거 같이 있으면 또 함께 실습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떤 사연을 올려주셨냐면요. 제가 음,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영상을 그 갱년기 증상을 해소해주는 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네, 거기 아래에다가 댓글을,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요즘 일이 마, 일을 많이 해서 그런지 손목 인대가 늘어나고 염증이 있다 그래서 병원 다니고 있어요. 내일은 목 엠알아이를 찍으러 가요 라고 하셨네요. 전부 고장이라고요. 사실은 우리 지금 사연 주신 분들 뿐만 아니라 요즘 몸이 뭐 성하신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맞죠? 네. 저는 어떨까요? <laughs> 저는 성한 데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저도 마찬가지로 요즘에 또 뭐 수지침도 하지만 또 양봉장에서 벌 살펴보고 막 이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운전도 또 많이 하고 또 하다 보니까 뭐 허리도 아프고 뭐 그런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삼시세끼 식사를 꼭꼭 규칙적으로 잘 씹어서 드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오늘은 이제 손목 인대에 대한 부분 알아보고요. 그리고 또 목에 대한 부분도, 목 엠알아이도 찍으신다고 하니까 목에 대한 부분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손목에 대한 부분은 어느 부분이냐면 보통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는 오른손으로 또 작업을 많이 하시고 왼손잡이의 경우에는 왼손을 또 많이 이제 사용하실 건데, 오른손 손목이다 그러면은 손에서는 네 번째 손가락, 오른손의 네 번째 손가락이고요. 왼쪽 손목이다 그러면 왼손의 네 번째 손가락인데, 손목 중에서도 손목이 안쪽이 아플 수가 있고 바깥쪽이 아플 수가 있고 또 이 옆쪽이 아플 수도 있는데, 안쪽이 아프다 그러면 손바닥 쪽에서, 또 바깥쪽이 아프다 그러면 손등 쪽에서, 또 옆이 아프다 그러면 네 번째 손가락의 측면 부분에서 같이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걸로 찾아주느냐?
어, 이런 도구들이 있으면 도구를 활용하시는데 없다고 하게 되면 볼펜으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저는 피엠이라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안쪽이 아프면은 손바닥에서 아래, 안쪽을 중심으로 해서 세 번째 관절을 살살 천천히 부드럽게 굴려주다 보면 다른 부위보다 새큰하게 아픈 자리가 있습니다. 그곳이 치료점이 되는데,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 듣기로 어, 이 엄지랑 검지 사이 있죠? 엄지랑 검지는 요 부분이, 이 부분이 좀 아프시다는 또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럴 때는 어디냐? 엄지랑 검지 있는 쪽은 대장 경락이 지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번째 손가락의 바깥쪽에서 어, 새끼 손가락 쪽으로 손톱 요 부분 있죠? 손톱에서부터 수직선 그어서 또 세 번째 관절하고 만나는 요 점 정도, 여기가 대장 경락의 디 삼 번 자리가 됩니다. 디 삼 번 관절과 손톱 끝에서 수직선 요 자리, 이 자리가 이제 디 삼 번이 되는데요. 여기를 중심으로 천천히 살살 굴려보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그랬을 때 가장 예민하게 아픈 지점을 찾아서 그 지점을 마사지 해 주실 수도 있고 뜸을 떠 주실 수도 있고 서암봉을 붙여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뒷목이 아파서 엠알아이를 찍으신다고 하니까 뒷목 부분은 바로 가운데 손가락의 두 번째 마디 부분이 되죠. 두 번째 관절과 세 번째 관절 사이 부분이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볼펜이라 피엠 같은 거 이용해서 천천히 살살 굴려봐서 가장 예민하게 아픈 지점을 찾아서 자극을 해주시는 거죠. 오, 저도 막 여기가 좀 아프네요. 오, 여기는 대부분 많이 아프실 거예요. 왜냐하면 스마트폰을 또 많이 보시다 보니까 뒷목이 아픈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뒷목의 가운데는 가운데를 찾아주시고요. 양쪽 옆 승모근 쪽은 양쪽 옆부분을 같이 찾아주시면 되죠. 이렇게 반응점을 찾아서 예민하게 아픈 지점이 나타나는 곳을 반응점으로 찾아주시면 되는데, 어, 저는 지금 뜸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뜸. 뜸 뜨실 때는 이 구점지라는 걸 붙여주시고 같이 뜸을 떠주셔야 되는데요. 어, 구점지가 어디 갔지? 네, 구점지를 이 통에서 이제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뜸 케이스에 보면 이렇게 스티커, 구점지가 있는데, 특히 손등 부분은 뜨겁기 때문에 이 구점지를 반드시 대 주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구점지를 댔고요. 그리고 뜸에다가 불을 붙일 때는 어, 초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좋고요. 초, 초를 이용하시거나 라이터를 이용하시는데 라이터보다는 초가 훨씬 더 좋습니다. 초를, 이게 이제 초라고 생각하고 초를 불을 딱 켜게 되면 위에서, 초 위에서 불을 붙이지 마시고 옆에서 살짝 일 초 정도만 불을 붙여서 연기만 나면 됩니다. 연기만 나면 되고, 요 연기 나는 것을 뜸 구점지 위에다가 살짝 올려놔서 이 부분이 어, 뜨겁지 않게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 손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올려놔서 어, 뜸 뜨실 때 따뜻한 연기가 위로도 올라가서 훈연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연기를 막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아래쪽에도 또 열 손실을 최소화해서 위아래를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은 어때요? 훨씬 더 따뜻하고 기분이 좋겠죠? 네, 이렇게 천천히 떠주시고요. 저는 영상 촬영 때문에 팔을 이렇게 들고서 하시지만 집에서 뜨실 때는 책상에다가 살짝 기대시고 편안한 자세로 뜸을 떠주세요. 어, 벌써부터 막 어깨가 막 아파오는데 절대 이런 자세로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차분하게 해서 뜸 연기를 쏘이니까 아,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충분하게 느낌을 가지시고 떠주시면 좋습니다. 와, 저도 지금 하나 뜨는데 어깨는 조금 불편하지만 좀 온기가 느껴져서 손바닥도 따뜻하고요. 벌써 이 지금 반대편 손에도 따뜻한 온기가 느껴집니다. 이렇게 차분하게 뜸을 떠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뜸이 타들어가는 시간이 제법 길죠? 네, 한 뭐 한 일 분은 최소한 넘고요. 한 이 분, 길면 삼 분 정도 되는데 지금도 보면은 연기가 거의 이제 안 나게 되고요. 그리고 지금 열기는 남아져 있습니다. 한번 살펴봐 드리면, 네, 이렇게 불이 보이죠? 불. 이렇게 빨간 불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연기는 안 나지만 불씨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이 따뜻한 기운이 다 없어질 때까지 계속 유지하시는 겁니다. 연기 안 난다고 버리시지 마시고 따뜻한 기운을 그대로 지속적으로 유지해 주시는 겁니다. 차분하게 이렇게 이제 떠주시면 돼요. 네. 음, 그래서 따뜻하니까 참 좋다. 조용히 명상하면서 아, 내가 여기다 뜸을 뜨니까 손목이 훨씬 더 좋아질 거야 라는 또 마음을 가지시고 떠주시면 좋습니다. 다른 부위에다 뜸 뜰 때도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네. 음, 이렇게 떠주시고요. 아이고, 제가 이 영상을 비공개로 해놨네요. 비공개. 그래서 어쩐지 접속하시는 분들이 안 계시다 했더니 제가 조금 설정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뭐 설정 조정하면서 막 이게 점점 뜨거워지려고 해요. 뜨거워지려고. 네, 그래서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어우, 뜨거워. 뜨겁습니다. 뜨거울 때는 뜨거운 거 참지 마시고 살짝 제껴, 어, 옆으로 살짝 들었다가 다시 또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손등 부분은 스티커를 반드시 한 장 또는 두 장 정도 꼭 대주셔야 되고, 절대 뜸은 뜨겁게 뜨는 거 아닙니다. 따뜻하게 떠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뜨고, 여기에다가 하나만 뜨느냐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어떤 분들은 정말 뜸 하나 뜨고서 다 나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로 뜸 하나만 뜨시면 안 되겠고요. 네, 그, 어휴, 또 지금 전화가 막 오네요. 네, 지금 방송 중인데 뜸 하나만 뜨면 안 되시겠고, 여기다 지속적으로 최소한 다섯 개 이상은 떠 주셔야 됩니다. 하나 뜨고 또 하나 뜨고 또 하나 뜨고 해서 다섯 개 이상은 꼭 떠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또 여기에다가 또 뭘 할 수 있냐면은 마사지, 이 서암크림을 이용해서 마사지 해 주실 수가 있는데, 이 마사지 크림을 살짝 발라서 이게 스며들게끔 해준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시면 되죠. 엄지손가락을 꺾지 마시고 엄지손가락을 차분히 펴신 상태에서 부드럽게 살살 약이 스며들게끔 해준다는 마음으로 천천히. 그리고 이 부분이 어, 아픈 부분을 찾아서 하셔야지 정확합니다. 아, 손목이 방송에서 여기라고 했으니까 대충 여기겠지 하시지 마시고, 나의 손목 아픈 데가 똑같이 이 부분이 하더라도 어떤 분은 이쪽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좀 뒤쪽에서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정확하게 찾아서 다른 부위보다 좀 더 새큰한 부분을 찾아서 해주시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살살 부드럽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좋죠. 그 다음에 어깨, 아, 또 뒷목 부분도 말씀드렸으니까 뒷목 부분도 마찬가지로 아까 찾았던 것처럼 두 번째랑 또 세 번째 관절 사이에 크림 발라주고, 어우, 제가 너무 또 듬뿍 발랐네요. 듬뿍 발랐으니까 손바닥에도 좀 발라주고요. 이 크림이 스며들게끔 해준다는 마음으로 차분하게 천천히 부드럽게 해주십니다. 천천히. 사실은 내가 내 손 하는 것보다는 또 다른 분들이 내 손을 해주는 게 훨씬 좋죠. 특히 더더군다나 사랑하는 가족이 내 손을 해줄 수 있으면 훨씬 더 좋은데, 뭐 아쉬운 대로 내가 내 손을 이렇게 해줍니다. 지금 아산에 계신 휴농원 또 대표님은 저랑 이름도 비슷해요. 그래서 제가 누님으로 호칭하는데, 어, 안은재 누님, 국산 레몬, 어, 유일하게 국산 레몬을 또 재배하시는 분이신데 또 유기농으로 재배하느냐고 너무 고달프고 힘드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기회 되면 또 아산 국산 레몬도 한번 또 구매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네. 저는 이제 꿀에다가 또 레몬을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 그런 생각인데, 천천히 부드럽게 차분하게 이제 마사지 해주시고요. 이 마사지가 다 끝난다면 또 어떻게 해요? 뜸 뜨시고 거기다 서암봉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인대가 늘어났을 때는 또 관련되는 오장육부는 어떤 거가 관련되냐면 간과 또 관련입니다. 간. 간은 어디 있냐 하면 간은 바로 새끼손가락에서 가운데 능선 하나 긋고요. 안쪽 능선 긋게 되면 안쪽 능선에서 요 세 번째 관절, 요 자리 부분에 해당됩니다. 여기, 여기가 번호로는 엔 삼 번에 해당되거든요. 아, 아니구나. 엔 오 번에 해당되는 엔 오 번. 그래서 이 자리도 함께 아울러서 마사지 해주시고 여기다도 뜸 떠주시고 서암봉도 붙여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통증이 나타날 때, 예를 들어서 뭐 뒷목이 아프거나 손목이 아파서 통증이 나타날 때는 통증을 해소해주는 혈자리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진통혈이라고 하는데 어떤 증상에도 도움이 되는 혈이니까 같이 설명드리면 네 번째 손가락의 가운데 능선, 가운데 라인, 네 번째 손 가운데 라인에서 두 번째 관절과 세 번째 관절의 반의 반짜리, 두 번째와 세 번째의 반의 반짜리. 뭐 반의 반 찾기 어려우시면 세 번째 관절 바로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밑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뜸 뜰 때 이 스티커를 이용해서 네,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해서 네, 이렇게 이제 붙여 주셔도 되고 또 마사지를 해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서암봉을 붙여 주시면 더 좋겠죠. 그래서 지금은 서암봉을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암봉을 붙이실 때는 어, 서암봉 그 알갱이 있죠? 알갱이 부분이, 알갱이 중간 부분이 해당되는 혈자리에 붙도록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진통혈. 그리고 중요한 혈자리는 그대로 혈자리만 찾아서 붙여주시면 되는데 상응 부위는 아픈 자리를 찾아서 붙여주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는 제가 지금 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금방 떨어질 것 때, 떨어질 거죠. 그래서 이제 안 붙이고, 어, 인대와 관련돼서 간기맥 해주면 좋다 그랬죠. 간기맥. 그래서 새끼손가락의 안쪽 라인의 세 번째 관절, 요 자리에도 같이 붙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서암봉을 붙이는 시간은 한 반나절 정도. 아침에 붙이시면 저녁 때 떼시고 저녁에 또 붙이시게 되면 아침에 어, 떼고 이런 식으로 반나절 정도만 붙이고 다시 또 재활용하시고 또는 새 거를 붙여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평상시에 인대를 강화해주는 또 운동, 그리고 또 목을 근육을 강화해주는 운동 방법도 간단히 설명드리면, 아플 때만 손 마사지를 하시지 마시고 평상시에도 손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은데, 어디를 주로 많이 해주시냐면은 각각의 손가락마다 맨 끝에 관절 있죠? 이 부분을 마사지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어, 좀 쉽게 할 수 있는 마사지는 어, 반대편 손의 두 번째랑 세 번째 손가락을 잡고요. 살짝 눌러주신데 딱딱 잡아 빼시는 거 말고 지그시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열 번씩만 세지 않게 살살살살 마사지 해주시는 것을 좌우 양쪽 손을 해주시게 되면은 팔 그리고 또 다리의 발목 관절, 손목 관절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인대의 또 이제 손상이라든가 이런 것을 예방해 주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팔꿈치가 불편하거나 무릎이 불편할 때는 어디죠? 바로 가운데죠. 첫 번째 손가락에서도 가운데 관절, 두 번째에서도 가운데 관절, 각각의 가운데 관절들이 바로 팔꿈치, 무릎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해주시는데, 이왕이면은 맨 끝에만 해주는 게 아니고 각각의 관절마다마다 열 번씩 살살 마사지 해주시게 되면 당연히 훨씬 좋겠죠. 그런데 그냥 해주시는 게 아니고, 아, 여기는 다리의 발목과 무릎이구나, 여기는 또 팔의 손목과 팔꿈치구나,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또 내가 의념을 가지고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으니까 그렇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가끔 어, 이 뜸이라던가 또 서암봉 이런 거 어디서 구매해요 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 요 제 영상 아래 설명에 보시면은 저희 수지침봉사단 쇼핑몰 있거든요. 그 주소로 또 검색하셔서 또 구매를 하시게 되면 저희 또 수지침봉사단 운영에도 커다란 도움이 되고 또 감사하겠습니다. 수지샵 점 넷입니다. 에이치티티피 땡땡 슬래시 두 개 에스오오제이아이에스에이치오피 점 넷 이렇게 되니까 또 이용해 주시면 좋고요. 또 제가 영상 아래 댓글에다가 고정 댓글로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십이월 십일일 날 홀몸 어르신들, 올해는 강동구에 있는 상일동 홀몸 어르신들 모시고 경로잔치 하면서 어르신들한테 또 겨울 내복도 사드리고 건강 먹거리도 드리고 선물도 사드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는 거 아시죠? 철원 오대쌀도 하고 있고, 또 포천의 사과깡패라는 유명한 또 농장에서 또 협찬해 주시는 에이비씨 해독 주스를 비롯해서 또 사과 주스, 또 뭐 철원 사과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 또 표고버섯 이런 제품들, 그리고 제가 또 생산하는 꿀, 크림꿀, 뭐 또 수지침 용품들 다양하게 또 공동구매하고 있으니까 또 많이들 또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점점 날이 쌀쌀해지고 몸이 움츠려들기 쉽기 때문에 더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 운동을 하시거나 또 일을 하시더라도 항상 손목 스트레칭 해주시고 또 발목 스트레칭 해주시고, 손목 발목 직접적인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손목이랑 발목에는 오장육부 경락 중에서 중요한 혈자리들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손목 스트레칭, 발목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거기에 해당되는 손에서의 부위가 아까 말씀드렸던 각각의 관절, 관절 마디가 되기 때문에 집에서는 평상시에 각각 손가락의 맨 끝에 관절, 두 번째 관절을 항상 마사지 해주시고 살살살살 부드럽게 또, 어, 자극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또 직접 일하시기 전에는 손목 또 발목을 직접적으로 스트레칭 하시면서 또 몸을 충분히 풀어주고 일하시게 되면 훨씬 더 다치지 않고 또 건강하게 또 활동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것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도록 하세요. 어, 제가 오늘은 <laughs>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이 시스템 설정이 <laughs> 조금 혼선이 돼가지고 조금, 어, 조금 방송에 약간 차질이 있었는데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